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서버 최초로 호나우지뉴라는 카드가 나온 지 5시간 만에 실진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리뷰를 맡겨주셨어요. 레트로 서머에서 제일 핫한 선수였죠. 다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세컨 스트라이커로 달고 나왔고, 이제 페이스는 284, 슈팅은 283, 패스는 287, 그리고 민첩성 306, 수비는 176, 피지컬은 241로 나와가지고 거의 수비라는 스탯은 거의 전 117 선수 중에 꼴찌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수비 스탯은 완전 조져놓고 나왔어요. 먼저 433 홀딩으로 쓸 거고요. 한번 진행해봅시다. 지금 전체적으로 체감이 무겁다는 소리가 많이 뜨는데 한번 제가 써보고서는 진짜 체감이 무거운지 아니면 쓸만한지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유, 오케이, 지금 돌파 좋고, 아, 이지합니다. 그래도 약간 파고드는 침투 능력이 있네. 이게 아무래도 참여도가 높은 낮음이다 보니까 공격적인 찬스가 날 때 바로 라인 깨고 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크로케타가 어떤지 봐야겠다. 약간 다른 라 크로케타 선수들에 비해서 묵직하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어떨지. 멈추고 플립플립하고 나쁘지 않은데? 나는 체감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게 막 무겁다 그런 건 못 느끼겠어. 지금 전체적으로 지난번 패치 이후로 이 정도 체감은 다 나오기 때문에 전 진짜 잘 맞는데요. 이 정도면은 이거 돈 주고 쓸만한데? 약간 좋은데요? 지금까지는 저는 괜찮게 쓰고 있습니다. 위치를 너무 높게 잘 잡고 있어가지고 하프라인 아래로 안 내려오, 전혀 안 내려오는데요? 수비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진유 적응할 때. 라 크로케타, 라 크로케타, 슈팅. 왼발인데도 이렇게 되거든요. 약간 스트라이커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유 라 크로케타 좋네요. 약간 묵직하다는 거 전 잘 못 느끼겠는데 약간 아까 서버 탓 아닐까? 난 괜찮은데요? 버텨주면서 라 크로케타 하니까 좋은데? 와, 진짜 얘는 계속 위에 있다. 툭! 오케이. 진유 개인기가 그렇게 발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아가지고 좋네요. 약간 발에 붙어있는 개인기? 좋은데요? 약간 빠릿빠릿한 맛은 없긴 한데 약간 묵직한 개인기가 좋긴 하나. 나 이 체감이 좋아요. 고백 롱볼 한번 해볼까요? 되나? 와, 된다. 와, 고백 롱볼 됩니다. 호나우지뉴 침투가 미쳐가지고 고백 롱볼도 되는데? <laughs> 와, 미쳤다. 아니, 그냥 미쳤어. 침투가 넘사로 좋은데? 높낮이 이래서 좋은 거예요. 윙어는 높낮이여야 돼 진짜. 초장거리 패스했을 때 저렇게 자리 잡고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메리트인지 몰라요. 그리고 433 홀딩, 그리고 424에서 저렇게 할 수 있어요. 진유 보고 침투 잡자 이거. 아, 이거 음바페는 잡는데, 아, 진유는 못 잡네. 굴리트 주고 침투하는 거 보이면은 패스. 여기서 왼발 크로스 한번 올리면은 메시가 슈팅 골. 아, 왼발 크로스도 나쁘지 않네요. 아, 진유 진짜 좋다. 왼발 크로스도 뭐 삑 안 나고 잘 올라가고 침투도 일단 좋고. 이거 음바페는 봤는데? 오케이. 유도탄 패스.
슛! 와, 진짜 미쳤다. 봤어요? scoop turn하고 라 크로케타 연계가 되거든요. 이렇게? 진짜 이게 진유긴 하다. scoop turn하고 바로 개인기 한 번 더 누르면 바로 라 크로케타 이어서 나갑니다. 진유 주고, 근데 벗겨주고 감아찼는데, 아, 이거 들어가네. 아, 아까는 안 들어갔는데. 아, 라 크로케타, 라 크로케타, 라 크로케타, 라 크로케타 슈팅. 와, 이게 무한 라크로케타하고 감아차기거든요? 봤죠? 끊김없이 무한 라 크로케타 가는 거. 몸싸움이 진짜 좋아져가지고 봐봐, 너무 좋아. 슈팅 각도 좋고 땅볼 깔차도 좋고 중거리 깔차도 좋고 무한 라크로케타도 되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한 2시간 동안 호나우지뉴를 써봤는데 아, 진짜 너무 좋아요. LW도 써보고 RW도 써봤는데 약발 감아 차이가 그렇게 체감되진 않았고, 약간 다른 분들이 얘기하시기로는 방송 시작 전에는 묵직하다, 무겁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었는데 그에 비해서 이제 몸싸움이 좀 되고 이제 라크로케타도 계속 잘 되다 보니까 저는 더 좋게 썼던 것 같아요. 기존 호나우지뉴보다 112대보다도. 그리고 보시면은 일단 기본 특성은 정교한 슛, 플레어, 플레이메이커 돼 있어가지고 이거는 뭐 따로 바꾸실 건 없을 것 같아요. 높나 참여도를 갖고 있어가지고 라인 브레이킹도 따로 필요 없고, 그리고 왼발 감아차기도 지금 잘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무한 라 크로케타 써도 다 돼요. 그리고 몸싸움도 진짜 잘 되고, 보시다시피 이제 세컨 스트라이커에서 올려주는 게 볼 컨트롤? 이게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깡 스탯으로 보시면은 안 그래도 드리블 286인데 거기에 이제 52 플러스 되고 각성이 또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엄청나죠. 이거 제가 봤을 때는 파토 메시 밀어내고 1대장일 것 같습니다. 근데 RW 굴리트 쓰시던 분들은 뭐 LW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 이번에 LW 얼토츠가 마땅히 나온 게 레앙밖에 없잖아요. 손흥민 선수도 있긴 한데 라 크로케타 선수가 또 이제 각광받고 있는 시대다 보니까 일단 이거 제가 평가했을 때는 5점 만점에 5점 줄 것 같아요. 이거 호나우지뉴 양발 아니어도 이거 너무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라크로케타랑 슈팅 부분에서 뭐 아쉬운 점 없고 침투도 뭐 아쉬운 거 하나도 없었어가지고, 다만 이제 사이사 같은 거 수비에 좀 윙어가 수비를 좀 가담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아쉬울 것도 있긴 할 것 같은데 좀 장점이 더 크다 보니까 이거는 5점 만점에 5점 주고서는 RW 1대장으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호나우지뉴 칠진 하신다고 고생하신 유니버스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뱅바 뱅바.